오늘 말씀 제목은요, 성경에 나타난 이란성 쌍둥이 사건, 성경에 나타난 이란성 쌍둥이 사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쌍둥이도요 두 종류가 있어요. 일란성 쌍둥이가 있고요, 이란성 쌍둥이가 있죠. 일란성 쌍둥이는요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이란성 쌍둥이, 쌍둥이인데 달라. 맞죠? 이런 게 이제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 교회도 쌍둥이들이 꽤 있어요. 그 중에 여러분 뭐 형제들도 구분하기 어려운데 진짜 쌍둥이면 더 어려워요. 일란성 쌍둥이 특별히. 그 중에 의혁이 의연이가 있거든요. 예, 뭐 여러 명이 있는데 그 중에 의혁이 의연이 생각해 보면요, 얘네들이요 여러분 같이 있으면요 알아볼 수 있어요. 누가 의혁인지 누가 의연인지. 왜? 키 차이가 좀 나거든요. 예. 그런데 따로 보면요, 제가 보면 얘가 의혁인가? 의연인가? 헷갈리는 거예요. 의혁이 왔어 그러면요, 집사님이 얘 의연이에요. 그래, 아 너무 미안해. 오랜만에 의연아 왔어 그러면 얘 의혁이에요. 그래. 여러분 엄마 아빠는 그러면요 구분할까요 못할까요? 그렇죠. 아마도 엄마 아빠는요 의혁이를 의연이라고 의연이를 의혁이라고 부르지는 않을 거예요. 정확하게 알아보겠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요 쌍둥이 사건 같이 너무 흡사하고 비슷한 사건이 있어요. 오늘 말씀이 그런 사건이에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오병이어의 사건과 너무 흡사한 거예요. 같은 거 아닌가? 어떤 분들은요, 아, 저자가 오병이어의 사건을 잘못해서 실수로 한 번 더 기록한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비슷하지만 유사하고 흡사하지만 전혀 다른 사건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는요 성경에 나타난 이란성, 다를 이자를 써서 이란성 사건이라고, 이란성 쌍둥이 사건이라고 별명을 붙여봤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오늘 내용이요 전혀 다른 내용, 그렇다면요 전혀 다른 은혜가, 전혀 다른 교훈이 이 말씀 가운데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5장 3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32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 임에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그렇죠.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는 무리들이 있었어요. 이 무리들은 도대체 누구일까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병이어의 사건과 대상이 일단은 달라요. 자, 여기서 말하는 무리는 누구냐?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21절 말씀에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라고 나와요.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면 정확하게 얘기하면 두로에 가시죠. 어떻게 보면 좀 쉬려고 가셨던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한 여인을 만납니다. 누구예요? 수로보니게 여인.
혹은 여러분 가나안 여인, 헬라인이라고 또 하는 여인인데 그 여인에게는요 딸이 있었는데 어린 딸인데 귀신 들렸어요. 너무너무 안타까워, 괴로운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고요, 그것을 믿음으로 간직했단 말이에요. 마음으로 받았고요, 행동했고요, 그리고 입으로 고백하죠. 다윗의 자손 예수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건 구원자라는 거예요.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살려달라는 거예요. 도와달라는 거예요. 결국 그 딸이 나음을 얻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 보면요, 앞에 15장 29절 한번 읽어볼까요? 15장 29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나타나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에 앉으시니
그렇죠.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그러잖아요. 거기가 어디냐? 두로와 시돈 지방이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두로인데, 여러분 두로에서 그냥 내려오면 되는 거예요. 근데 두로에서 어디로 가요? 시돈으로 올라가가지고 여러분들 데가볼리 지역으로 간 다음에 여러분들 다시 갈릴리 지역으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바로 내려오면요 유대인들이 사는 곳인데 이방 지역을 두루 돌아다니시고 오신 거예요. 며칠 걸렸겠죠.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에 여러분들 산에 올라 앉으시니 30절 말씀 이어서 볼까요? 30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 주시니.
그죠? 큰 무리가 예수님께 왔어요. 그 가운데는요 여러 병든 자, 아픈 자, 눈먼 자, 다리 저는 자, 뭐 이런 여러 병든 자들이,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왔단 말이에요. 가족끼리 친구의 부축을 받아 막 왔겠죠. 근데 이 큰 무리, 이 무리가 누구냐? 여러분들 전체적인 문맥을 보면요, 여러분 원래 이방인들은요, 여러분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방인 땅에는 안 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소문이 잘 전해지지도 않았을 뿐더러 전해졌어도 이들이 감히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 취급하는 거예요. 사람 취급 안 했어요. 그러니 예수님이 너무 귀하지만 예수님도 유대인이라니까 나 같은 사람도 예수님이 사랑하실까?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 감히 못 나가는 거였어요. 근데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 물꼬를 튼 거예요. 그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이 나음을 받고 여러분들 치료받았다는 소문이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시돈, 데가볼리 지역까지 이르면서 전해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갈릴리에 왔을 때 수많은 무리들이 가지각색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 그 무리들은요 대부분 그게 어떤 사람들이었겠어요? 이방인들이었던 거예요. 많은 이방인들이 왔어요.
그러니까 오늘 무리가 이 무리예요. 근데 보세요. 예수님께 오는데 얼마나 사모함이 있는지, 얼마나 사모함이 있었는지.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대요? 29절에 보면요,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할렐루야. 그랬더니 사람들이요, 가지각색 병든 자들이 예수님을 쫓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맹인, 다리 전 사람, 뭐 이런 분들이요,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평지를 다니기도 힘들어요. 근데 하물며 산으로 올라간다? 더 힘들죠. 더 위험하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주님에 대한 사모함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 문제를 뚫고서 산까지 주님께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그 광야에, 그 산에 쫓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마음이 있으면 길이 있고 마음이 없으면 핑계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야, 다리 저는데 광야까지 그 산까지 어떻게 올라가냐? 눈도 안 보이는데 야, 평지에서는 모르겠지, 산까지 어떻게 올라가? 얼마든지 이유가 돼요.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내 주님을 반드시 만나리라. 내가 반드시 주님 만나서 고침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떤 사람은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를 가지고 오히려 주님께 가까이 나와요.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 아니면 안 돼요. 저는 은혜 사랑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주님, 그렇지만 다른 답이 없어요. 주님이 거부하시면 갈 데가 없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이렇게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고 은혜를 입는 사람이에요. 반면에 어떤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 때문에 내가 주님 못 가겠다는 거예요. 내가 그 문제 때문에 교회 못 가겠다는 거예요. 내가 이게 이런 문제가 있는데 무슨 예배를 드리냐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사람들이에요. 문제가 있으니까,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야죠. 할렐루야. 그 사람에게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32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아멘. 오병이어 사건과 비슷하지만 다른 것 중에 하나가 기간이에요. 오병이어 사건은요, 기껏해 이제 유대인들 대상인데 반나절 혹은 많이 잡아야 하루 동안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 이방인들은요, 얼마나 있었어요? 그죠? 사흘 동안 주님과 함께한데 주님이 흩어지라고 하기 전까지 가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나도 사랑받을 수 있을까? 주님의 은혜 입었으면 좋겠다. 그 간절함이 그들을 주님과 함께 있게 하는 거예요. 머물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들이 뭐 끝까지 남아있으면 나갈 때 가기 전에 회원권 추첨을 하겠습니다. 아니면 돌아갈 때 선물 주는데 끝까지 있었던 사람들만 선물 줍니다. 이런 걸까요?
5월달 되면 행사가 많아요. 어버이 사랑 큰 잔치 와서 있어야 여러분 선물 줘요. 여러분들 저기 5월 5일 어린이날 우리 체육대회 있죠. 끝까지 남아야 행운권 추천해요. 남은 자만 얻을 수 있는 복이요. 근데 그래가지고 남은 걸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자기의 문제 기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병이 치료받았어요. 그냥 돌아갈 것 같지? 아니에요. 이스라엘, 여러분 31절 말씀에 보면요, 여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할렐루야. 기뻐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그 가운데 뭐가 있었냐면 말씀이 있었어요. 주님이 산에 올라 앉으시니, 이건 뭐냐면요, 앉아서 말씀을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산은요, 주님을 만나는 장소예요. 말씀이 선포되는 장소예요. 시내산에서 모세는요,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에 보면요, 산상수훈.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 말씀을 전하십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늘 앉아서 전하셨어요. 제자들은 서서 들었어요. 지금 뒤바뀌었어. 억울해. 나는 서서 전해. 여러분 앉아서 들어. 여러분, 근데 그 자세가 중요한 게 아니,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우리 마음이. 할렐루야. 여러분들 마음을 활짝 열고 들으세요. 근데 그렇게 이들이 사모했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사모했단 말이에요. 사흘 동안 함께 있어요. 여러분들 이들이 뭐 금식하기로 결정하고 왔을까요? 아니에요. 뭐 간식도 혹은 도시락 하나 두 개 정도 싸웠을 수도 있죠. 근데 하루 이틀 사흘 곡기를 굶으면서까지 은혜 가운데 너무 은혜가 좋으니까 있는 거예요. 이런 사모함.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은혜에 향한 사모함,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습니까? 정말 사모함이 있습니까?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 은혜가 넘치면 점심 안 먹고 쭉 예배 드릴까요? 안 그러잖아요. 예배 시간만 조금 지난다고 생각하면 막 시계를 보고 연신 마음 다치고 왜 이렇게 늦게 끝나 이러고, 이미 마음의 자세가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근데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우리 마음이 약간 배에 기름기 껴있진 않냐는 거예요. 그런 사모함이냐고. 하다못해 여러분 예배 시간 끝나지도 않는데 가잖아요. 잘 보세요. 다 하고서 이제 축복 기도가 핵심이거든요. 축도하고 눈 뜨면 거의 없어졌어. 뭐가 그리 급해가지고, 뭐가 그리 급해가지고. 이따 볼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사모함이에요. 주님의 은혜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는 이들에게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복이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어요. 내가 저들을 불쌍히 여기노라. 여러분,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불쌍히 여긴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 내가 오병이어 때도 그거잖아요. 저들을 안타깝게 여긴다. 창자가 가니 저리도록 내가 저들의 아픔을 보면서 아파한다. 주님의 마음이요. 근데 그냥 돌려보낼 수 없다. 지금 영적으로 충만해요. 사흘 동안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어요. 체험신앙과 말씀신앙으로 무장했단 말이에요. 사흘 집회예요. 그렇지만 사람은 육신이 있기 때문에 배고파요, 안 고파요? 배고파요. 여러분들도 가다가 집에 갈 때 배고플까 봐 다 점심 준비되어 있잖아요. 기진할까 봐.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영적으로 충만했더니, 영적으로 사모하며 주님께 나아갔더니 주님은요, 그들의 영적인 부분만 채워주신 것이 아니라 육적인 필요도 채워주시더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영적인 부분이 부족하구나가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이들이 배고프다, 먹을 것이 없구나, 돌아갈 때 기진할까 봐 내가 그냥 못 보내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것을, 그 마음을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마음이 제자들에게 잘 안 전해지는 거예요. 제자들의 반응 한번 볼까요? 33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여러분, 제자들이 광야에서 우리가 이런 무리 배부를 만큼 떡을 어떻게 얻겠습니까? 점점점 뒤에 이런 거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이 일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제가 보니 이 문맥상 내용상 제자들의 반응은 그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같은 말이에도 뉘앙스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뉘앙스였으면 너무 좋았겠죠. 근데 그런 뉘앙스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16장에 보면요, 이런 사건이 나와요. 비슷한 또 하나의 사건이 나오는데 먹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이들이 우리가 먹을 걸 준비 안 해서 그러나 그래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한번 읽어볼까요? 16장 9절에서 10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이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렇죠. 너 왜 기억을 못하니? 너 왜 아직도 깨닫지 못하니? 이들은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사건을 경험했던 이들이잖아요. 주님이 여러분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를 남긴 사건을 이들이 떡을 떼면서 직접 목격하고 그것에 참여자였잖아요. 그런데도 여러분 기억을 못, 아니면 그 안에 그런 거부감이 있었을 수 있어요. 이방인들인데, 이방인들 무슨 이스라엘 사람들도 아니고 그런 거부감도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능력을 이들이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 기적을 기억 못하고 그 사랑을 여러분 깨닫지 못한 거예요. 기억 못하는 거예요. 근데 계속 보여주신 게 그거 아닙니까? 두로에 가서 여러분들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귀신 들린 딸을 고쳐주셨고, 할렐루야. 가지각색 문제를 갖고 온 이방인들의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시고, 할렐루야. 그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배설해 주신 이 예수님의 이방인을 향한 사랑과 그분의 능력, 할렐루야. 이미 얼마나 많이 보고 경험했습니까? 그런데 깨닫지도 못하고 기억하지도 못하는 이 어리석은 제자들, 이 제자들의 모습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에휴, 무식한 것들, 무슨 붕어도 아니고 3초만에 잊어버리냐. 그게 아니라 이 모습이 저희 모습 아니냐는 거예요. 우리도 또 다른 문제를 만났을 때 실망하고 낭망하고 절망하면 큰일 났다, 죽겠다, 망하고 이러고 있지 않냐는 거예요. 근데 잘 돌아보세요. 이전에 오병이어 같은 사건, 내 삶에도 우리 삶에도 여러분 주님의 돌보심, 주님의 기적, 주님이 문제 가운데 건지심이 체험이 있으셔요, 없으셔요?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런 간증이 있죠? 간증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지요. 식이 같으면 답이 같은 거예요. 똑같은 문제 가운데 식을 똑같이 대입하면 답이 같이 나오는데 똑같은 문제 가운데 식을 대입하지 못하는 거예요. 또 그 전처럼 그 전에 날 건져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시게 이 문제도 건져주시겠다는 그 믿음이 있으면 여러분 그것을 헤쳐나오는데, 능히 헤쳐나오는데 무슨 붕어도 아니고 새도 아니고 내가 언제 해결했었어요? 어떤 사명을 주어줘도 마찬가지. 내가 이걸 어떻게, 그럼 이제껏 내 힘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 사명을 이제껏 내가 했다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되든 안 되든 우리는 아멘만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한 게 아니라 주님이 도와주신 거잖아요. 주님이 하기 능력을 주신 거잖아요. 이전에 오병이어의 사건도 주님이 도우심으로 된 거고. 할렐루야. 내가 한 게 아니라. 그러면 이번에도 이 내용을 보통 이렇게 말해요. 칠병이어라고. 이 칠병이어 사건도 내가 할 게 아니라 주님이 도와주신 건 아니에요. 여러분, 체험신앙 중요하지만요, 뭐가 은혜냐? 여러분, 언제 은혜가 되냐? 은혜를 은혜로 알고 깨닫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간직할 때 그 은혜가 내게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 잊어버리지 마십시다. 근데 사람이 신기해요. 9가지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한 가지 기분 나쁜 것만 기억해. 맞지요? 저번에 나한테 그렇게 했지, 저번에 나 갔는데 커피 안 뽑아줬지, 가만히 있어. 누가 봐. 왜 그런지 몰라. 은혜를 기억하여. 옆에 놈들이 인사하시겠습니다. 은혜를 기억하십시다. 은혜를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주님이 너무 속 타가지고 주님 마음을 얘기했는데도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주님이 그냥 일을 하셔요. 어떻게 행하시냐? 34절 말씀 좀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거겠죠. 같이 읽어봅니다. 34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이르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그렇죠. 32절의 말씀과 너무나 대조되는 말씀이에요. 32절은 이 무리들이 배고픈데 먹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해요. 이 무리에게. 근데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에게 떡이 몇 개가 있느냐. 여러분, 있다는 걸 전제로 말씀하셔요. 근데 제자들이 나올 때 이게 준비해가지고 온 것 같아요. 너희들에게 떡이 몇 개 있느냐 라고 물으신단 말이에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자들에겐 떡이 있고 무리에겐 떡이 없어요. 맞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어떤 사명이나 어떤 일, 이 문제들을 딱 만나면요, 내가 이거 갖고 뭘 하겠어? 뭘 할 수 있겠어? 하면서 이미 여러분들 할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내가 할 일조차도 안 하려고 그래. 내가 이거 뭐 한다고 해서 뭐 달라지겠어? 아예 시도도 안 하려고 그래요. 시도. 여러분, 이번 5월 5일에 체육대회 하잖아요. 5월 5일에 체육대회 하거든요. 체육대회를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우리 교구마다요, 그 단체티 있는 거 아시죠? 1교구 무슨 색깔이에요? 그것 봐요. 1년 전 거 잊어버렸잖아요. 벌써 기억하라 그랬는데. 2교구 무슨 색깔이에요? 연두색. 2교구는 기억해. 3교구. 아유, 4교구. 1교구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1교구 무슨 색깔이에요?
기억 안 나니까 무조건 찍는 거예요. <laughs> 자, 올해부터는 그 색깔 그대로 갑니다. 안 바뀝니다. 매년 안 바뀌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거 가지고 입고 오시라는 거예요. 찾아가지고 여러분 시큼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페브리즈 뿌리고 확 해가지고 입고. 왜냐면 어차피 한 번 입고 안 입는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를 매해 입기로 했어요. 근데 목사님 걸레로 쓰다가 버렸는데요. 그러면 그분들은 신청받아요. 그래서 다시 줘. 근데 이제부터는 버리지 마라. 계속 입는 거예요 그걸로. 할렐루야. 색깔 안 바뀌어요. 왜? 지금 지구가 몸살을 앓아요. 지구가 아파요. 여러분 이런 거라도 교회가 뭐 별건 아니지만 이런 거라도 조금씩 실천해보자 이거예요. 할렐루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티는 그거다. 그래서 이제는 두고두고 입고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색 바랬다, 뭐 너무 늘어났다 막 그러면 그때 또 바꿔줄게요. 괜찮아요. 근데 이제 볼 수 있는 거 색 체육대회 딱 왔으면요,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변색된 것들 이렇게 입고 있으시면 아, 고인물 신뱅이 반짝반짝 빛나다가 어우 새신자네 이게 보여지는 거예요. 예. 근데 색깔은 같아요. 색깔. 그렇게 입을 거다라는 거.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뭐 여러분 주님 말씀 듣고 해야 되는 거, 아유 이거 해봐야 뭐가 달라지겠어? 지금 문제가 돼 이거 해봐야 뭐가 달라지겠어? 변화되겠어? No! 주님은요, 네가 할 건 해라는 거예요. 네가 할 수 있는 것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실천하면 나머지는 내가 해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4,000명을 먹이고요, 12 광주리가 아니고 7 광주리, 원래 12 바구니고 오병이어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 7 광주리가 남아요. 여러분들 내가 실천하면 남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차고 넘쳐요. 채우고 넘쳐. 그래서 주님이 하는데, 근데 보면요, 이들은 할 마음이 별로 없어. 몇 마리 있냐 그랬더니 몇 개 떡 몇 개나 있냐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해요? 떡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 작은 생선 두어 마리 이거 갖고 되겠습니까? 근데 한번 물어볼게요. 두어 마리가 몇 마리예요? 한번 옆에 있는 분이 물어보세요. 집사님 두어 마리가 몇 마리예요? 한번 물어보세요. 시작. 자, 한번 손 들어보겠습니다. 난 두어 마리가 한 마리라고 생각한다. 두 마리라고 생각한다. 세 마리라고 생각한다. 네 마리라고 생각한다.
주로 2마리 내지 3마리 쪽이 많네요. 여러분, 내가 이건 이해가요. 너, 뭐가 있냐? 근데 아, 생선, 작은 생선 한 7, 80마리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세진 않았으니까 애매모호하니까 그 이해가 돼. 여러분, 2마리, 3마리가 헷갈려요? 이거 몇 개? 여러분 헷갈려요? 근데 왜 불분명하게 대답을 할까요? 2마리면 2마리고 3마리면 3마리지 왜 불분명하게 이거 갖고 다 이렇게 되겠냐는 거예요. 있으나 마나하다는 거예요. 작은 생선, 쬐깨만 생선 2마리, 2마리, 1마리, 3마리 몰라요. 그게 뭔 상관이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 땅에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요, 불확실성 가운데 가고 있어요. 미래가 불투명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 여러분, 노후, 아이들이 학교 잘 갈 수 있을까? 입산할 수 있을까? 가가지고 잘 할 수 있을까? 군대에서 잘 하고 올까? 나는 결혼생활 잘 할 수 있을까? 내가 애 낳고서 키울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서 막 미래에 대한 걱정, 염려, 두려움으로 살아가요. 그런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다 불확실하지만 확실한 게 하나 있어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러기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불확실성 가운데 걸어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두렵고 떨림으로 큰일 나다, 걱정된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인생을 사는 게 아니에요. 확실한 가운데 여러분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되은 걸 확신하십니까? 죄사함 받은 거 확신하십니까? 구원 받으셨습니까? 기도응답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신 것을 확실히 믿으십니까? 최후 승리를 확실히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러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삶의 태도가 자세가 다르단 말이에요. 여러분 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두려워요, 떨려요. 이건요 불신앙입니다. 불신앙이에요. 우린요 다 알고 가는 건 아니에요. 무슨 일을 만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요. 이 확신, 최후 승리의 확신이 있단 말이에요. 다시요, 오늘 오영대 목사의 설교가요 몇 시에 끝난지는 알지 못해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끝날 때가 있다는 말이에요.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 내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해. 하지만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날 사랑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가장 좋은 것을 나와 내 가정과 내 자녀들에게, 내 생업에 주실 것이다. 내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다. 문제 만날 수 있다. 하지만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건져 주실 것이다.
σπλάγχνιζομαι, 날 사랑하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요. 그 주님은 전능하셔요. 아멘. 이제 떨지 마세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4,000명이 먹고, 할렐루야, 7광주리가 남는데, 여러분 보세요. 오병이어에, 여러분들 오병이어를 통해서요 12바구니가 남았어요. 12바구니는요 이스라엘의 12지파, 이스라엘 전체를 상징해요. 완전 수예거든요. 7광주리는요 이스라엘 주변의 7국가, 7족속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방인들 전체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런 바구니가 커요, 광주리가 더 커요? 광주리가 훨씬 크죠. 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 때 되게 은혜가 되는데요. 여러분, 이 가나안 여인의 간절함과 사모함이 부스러기, 정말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와 같은 은혜도 줬사오니, 할렐루야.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든 이방인들이 배불리 먹고 그 부스러기 남은 것들, 부스러기가 남은 게 7광주리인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의 차고 넘치는 은혜, 할렐루야. 그 은혜가요 우리 모두에게 열려 있는데, 여러분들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일종의 성찬식이에요. 성찬식. 그걸 통해서 예수님이 얘기하잖아요. 내가 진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그걸 예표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성만찬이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문이 열렸어요. 할렐루야. 누구나 은혜를 사모한 자는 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입은 자들요 흩어보내세요. 오늘 말씀 보니까. 왜요? 여러분들 이 은혜는요 개인의 은혜로 끝나면 안 돼요. 공적인 은혜예요. 나 혼자로 뭐 은혜 삼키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요 그 은혜를 가지고 그 받은 사랑, 그 은혜, 그 신앙 체험을 가지고 여러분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들불처럼 번져나가는 거예요. 그 복음이, 할렐루야. 초대교회 때 보면요 놀란 이방인들이 구원의 문들이 막 활짝 활짝 열려있는 것들을 봐요. 이 불씨죠. 여러분 바라기는요 저와 여러분이요 여러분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해결받길 바라고요. 주님의 마음을 알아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내게 있는 것을 나누길 원하고요. 여러분 교회 모습 아닙니까? 와서 은혜 받고 흩어져서 여러분들 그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